덤벼. 내 이번 거 납도로 쳐준다. 와, 아니 미안해요. 제가. 어허.
弱肉強食、血煙火よ。先人招くは非道の乱入、情け無用関熱の教官。八 方炸裂阿鼻叫喚。
어우, 더럽다. 여전하구만. 우후.
前知らずが
기습하는 불의 벌판 바젤기우스. 모래평원이네 의외로. 가봅시다. 얼마나 다를지 기대되는구만. 어딨어? 오호. 안녕. 아 뭐야? 아, 안 맞았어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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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 패턴이야? 우와우. 오메, 오메, 옆에, 옆에, 옆에. <laughs> 이거 젠장. 꼬리, 꼬리. 어, 오, 야. 야, 야. 우와. 아니, 패턴이 좀 다른데? 아.
아니, 간파가 안 터져요. 잠깐만 있어봐. 파차! 와, 다리 들어갔어. 그렇지. 바로 두개.
闘志爆発。
바차! 아이고, 실패. 빨개졌다. 빨개졌어, 빨개졌어, 빨개졌어. 오, 뭐야, 이거. 공중돌진이 있네? 그렇지, 움찔.
絶対に倒
핫! 뭐야, 대경직인데? 뭔 부입하게 대경직이죠?
す。ビシバシ
아! 야! 너 뭐야? 오오오오오오, 용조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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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용조종. 왔다. 폭격기 발진.
もらった。
뭐야, 뛰어다니네. 에라이.
これでおしまい。
아이, 실수 돌진 눌렀어. 아깝다.
総流いくよ。
잠깐만. 센데? 으아, 한 대만. 뭐야, 시간. 오. 가라, 디아블로스.
思い知ったか。
꽃잘도 해야 되는데, 바지는 꽃잘 한번 해줘야 되거든.
ぶちかま
안 돼요! 와! <laughs> 오오오오오오오오오! 잠깐만요, 잠깐만요. 싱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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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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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온다! 나 바로 꺼지네? 아, 딴 데 가는구나.
どこ行くんだこら。
아, 근데 브금이 약간 박력이 좀 없어진 게 좀 아쉽다.
よろしく。
그 바젤 특유의 그 락스핏이 살아있는 그 브금 있잖아. 빰빰 빠바바밤 빠밤 빠바바밤 이러면서 나오는 거. 아, 그 브금 살짝 아쉬운데? 바젤의 트레이드 마크였는데. 아이고, 오오, 어 뭐야, 옆에 있는 애가 맞네. <laughs> 물고기 맞고 발동됐어. 아으, 젠장. 잘못 굴러가지고. 아유, 굴렀네.
絶対に倒す。
나이스 꼬짤. 야, 꼬리 잘 잘린다. <laughs> 하지마 그거. 아이고, 빨랐다. 여전히 타이밍 맞추기 힘든 건 똑같네. 아이씨. 아, 뒤에 있네, 젠장. 야, 은근히 아픈데? 한 번에 반피가 빠지는데, 거의? 홍린 한 방에? 충분히 아파요. 여전히 다리 뒤에 있는 저거 터트리면은 없어지나? 아, 또 이거 쓴다. 섬광 없나? 섬광? 섬광이 없네. <laughs> 오랜만에 박력 개쩐다, 진짜. 야, 덤벼. 아, 씨. 아, 젠장.
아, 막타 왜 이렇게 안 맞아요?
ガツンとやっちゃうよ。
망했다! 야!
マジで？
아이, 진짜. 아, 여전하네, 진짜. 아유, 더러운 녀석.
さてと。
아니래서 죽었다고? 맞아요. 웃기기를 <laughs> 너무 막 날렸어. 인정한다. 겸허하게 인정하는 바입니다. 잠깐만. 경직이 뭐야? 다리, 머리 대 경직에 자빠져?
これでも食らえ。
뭔가 이상한데? 다리 안 때렸는데 좀 전에. 아, 젠장.
私の音も完璧じゃん。
쿵.
ぶちかま
핫. 아, 육질은 참 여전히 야들야들하구만. 아니. 덤벼. 내 이번 거 납고로 쳐준다. 와, 아니, 미안해.
しんどいな。
미안해. 깝쳐서 미안해. 깝쳐서 미안해. 미친 개 아프네. 그렇지. 진짜 그냥 머리 대경직 맞나봐. 머리에 넘었고. 클리어.
どうだ。
머리에 넘어져요.
よっしゃ。
이 친구 약간 좀 이지해졌는데? <laughs> 따란 따라란 따라란 따라란. 나 꼬리 캤냐? 생각해보니까? 꼬리 캤나? 아까? 안 캔 거 아니야? 잠깐만. 저 안 캤죠? 죽어가지고. 아, 이런 젠장. 아이씨. 아, 꼬너지.
余裕っす。
아, 그니까 지도 보니까 있더라고. 의상 티켓 주네. 아, 덧입기. 첫 판부터 보옥을. 좋았다.